안녕하십니까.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 제가 그 함안군 함안면에 소재하고 있는 농막 달린 땅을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고 계시는 오른쪽에 컨테이너하고 판넬로 이렇게 연결한 이런 농막하고 지금 저 큰 하우스 형태의 오픈형 하우스가 있습니다. 저 안에 여러 가지 장비가 지금 보관되어 있고, 저쪽 안쪽에 뒤로 해서 지금 농작물을 이렇게 밭작물을 재배를 하고 있는 이런 땅인데요. 땅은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굳이 여기서 농사를 짓지 않고도 다 용도로 이렇게 활용이 가능한, 뭐 창고 용도도 되고 다양하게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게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용도에 맞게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보시다시피 이 도로입니다. 진입 도로가 상당히 넓습니다. 이 아스팔트 도로인데요. 폭이 한 6m, 7m 정도 되는 이 아스팔트 도로를 갖다가 이렇게 바로 딱 접하고 있는 이런 땅입니다. 더군다나 계획관리지역이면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 농막 안에 주방이며 여러가지 생활시설, 숙식할 수 있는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장실은 되어 있지 않는데, 지금 현재 요 오폐수 요 직수관을 갖다가 지금 개설 중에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안 있으면은 오폐수 직수관이 여기 개통이 되기 때문에 화장실도 안쪽에 설치가 가능한 그런 장점이 많은 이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요 밖에서 전체적인 농막과 도로 진입, 도로 이런 형태를 지금 이렇게 말씀을 소개를 해 올리고 있습니다. 자, 내 땅의 경계는 요 직사각형의 길쪽에 요리 생긴 땅인데, 경계는 요 지금 보시다시피 요 지금 비료가 이렇게 쌓여져 있습니다. 비료가 있는 이쪽이 경계가 되겠습니다. 비료하고 저쪽에 농막이 있는 저쪽이 경계가 되겠습니다. 비료가 쌓여져 있고, 지금 보시면은 경계면에 옥수수가 저렇게 지금 심어져서 자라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저쪽으로 뒤로 해서 일부 하우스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각형으로 이 아스팔트 도로를 갖다가 잘 접하고 있는, 넓은 아스팔트 도로를 접하고 있는 아주 멋진 땅입니다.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뭐 영업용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그런 계획관리지역의 땅입니다. 자, 그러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요 앞에 입구에는 일부 자갈을 이렇게 깔아놨는데, 물론 요 앞에 차량통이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주차를 해도 관계없습니다만은 요 안쪽에 주차를 갖다가 한 두 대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마련해 놨고요.
자, 오른편에 이제 농막입니다. 자, 컨테이너하고 농막하고 판넬하고 이렇게 연결된 데는 아주 안이 넓습니다. 좀 이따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우선 밖에 주위 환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오픈형 하우스를 갖다가 위에 이렇게 만들어 놔서 한여름에는 그늘이 될 수 있게끔 안에 보면 장독도 있고 여러가지 농사 짓기 위한 부대시설 설비 이런 걸 갖다가 지금 이렇게 보관해 놓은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쪽에는 보시면은 아까 조금 전에 경계를 갖다가 말씀해 올렸는데 저 비료가 보이는데 비료 옆으로 해서 지금 뭐 옥수수하고 해바라도 있고 요 파도 있고 다양하게 이렇게 보시면은 웰빙 채소를 갖다가 이렇게 지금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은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농사용이 아니고 뭐 영업용, 사업용으로 이렇게 쓰시면 되는 이런 땅이 되겠습니다. 지금 요 보시면은 건조기도 한 대 이렇게 아예 상태가 A급인데 건조기도 있고 농사에 따른 여러 가지 설비를 갖다가 보관하기 위해서 뭐 공구 같은 것도 이런 거 보관을 해 놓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앞쪽에 아예 높게 이렇게 그늘막을 이렇게 하우스 형태로 잘 만들어 놓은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 뒤쪽에 보시면은 농사를 아주 잘 지었습니다. 내가 뭐 작물을 잘 모르는데 이쪽에 보시면 고추입니다. 고추도 있고 옥수수도 있고 이쪽에 이것은 뭐 감자인지 고구마인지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에 땅을 갖다가 잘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게 활용을 잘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저쪽 큰 나무가 보이는데 저까지가 경계입니다. 직사각형으로 아주 잘생긴 이런 땅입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여러 가지 뭐 고추도 심고 옥수수도 있고 뭐 감자, 고구마, 뭐 여러 가지 웰빙 식물을 지금 이 뒤쪽에 재배를 잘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전입니다. 답이 아니고 전이기 때문에 땅도 토질도 상당히 좋습니다. 물이 빼이지 않는 밭으로 되어 있는 이런 땅입니다. 자, 보시면 농사를 지금 잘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 요 뒤에 요 보시면 이쪽에 이제 경계가 되겠습니다. 요 뒤쪽에 보시면은 다른 사람 땅이 있고 저기 조금 높이 이렇게 세면으로 해서 공구를 친한 모습인데 저기 이제 경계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각형으로 해서 이 안쪽으로 길게 직사각형으로 생긴 잘 생긴 이런 땅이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전입니다. 자, 요 내 토지 내에 보시면 요 복숭아 나무입니다. 지금 복숭아 열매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열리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요 복숭아입니다. 요것은 포도입니다. 보시면 포도송이가 이렇게 지금 달려 있습니다. 포도나무와 저 복숭나무도 있고, 저 안쪽에 뭐 사과나무 등등 여러 가지, 뭐 과실수도 이렇게 많이 생겨져 있는 이런 내 땅 내부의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 복숭아 모습입니다. 지금 복숭아 나무입니다. 복숭아 나무 요 모습이고, 복숭아 저 옆에는 포도나무 모습입니다. 저쪽에도 보시면은 포도나무와 여러가지 다양한 과실수 나무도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는 내 땅입니다. 요것은 지금 단감나무입니다. 단감나무, 복숭나무, 복숭아, 그 다음에 포도나무 등 여러가지 다양한 과실수가 지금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요거는 자두입니다. 자두도 있고 다양하게 지금 사과입니다. 사과 보니까 사과인데요. 사과나무도 있습니다. 사과나무도 있고 저쪽에 자두, 뭐 살구 여러가지 지금 다양한 이런 과실나무를 이렇게 쭉 심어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과네요. 사과나무하고 다양하게 이렇게 과실나무도 지금 이렇게 심겨져 있는 이런 아주 괜찮은 이런 땅을 오늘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밖에 지금 이런 환경을 갖다가 쭉 한번 살펴보셨고, 농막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 농막인데요. 농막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은, 자, 보시면은 저게 수도도 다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수도도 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 보시면 주방도 되어 있고, 뭐 전기가 물론 다 들어있기 때문에 뭐 냉장고, 대형 냉장고도 이렇게 설치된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주방과 요 앞에 평상의 휴식 공간입니다. 요 컨테이너 안에는 이제 주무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마련해 놨는데, 지금은 안에 이제 열쇠 문이 잠겨 있어서 안에는 주무시는 공간입니다. 뭐 침대도 한 개 있을 거고, 내 생각에 난방이 다 되어 있습니다. 판넬로. 그래서 저 안쪽은 주무시는 공간이고, 이쪽은 이제 생활 공간입니다. 주방과 식탁이 있고, 앉아서 평상에 앉아서 뭐 가족과 함께 농사 일을 하면서 과일도 깎아 먹고 담소할 수 있는 이런 평상의 공간이 있습니다. 자, 농막 내부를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저쪽 내부는 이제 취침할 수 있는 주무시는 공간이기 때문에 지금 문이 잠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함안군 함안면입니다. 함안면 뭐 북촌이라는 데인데, 이 함안면 사무소하고 가야읍도 거리상으로 얼마 되지가 않습니다. 넓은 도로를 딱 접하고 있는 직사각형이 아주 잘생긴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전인 이런 땅을 오늘 소개하렸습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 지금 이제 6월도 중순을 지나서 하순을 갖다가 이렇게 향하고 있는데요. 아주 한여름의 뜨거운 날씨 마냥 아주 한낮에는 많이 덥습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사업마다 하시는 일마다 항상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또 알차고 괜찮은 물건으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